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다윗 솔로몬 왕조에 대한 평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의 왕위 계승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지난번에 사무엘하 이십사 장 하고 이제 열왕기로 넘어가는 겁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밧세바가 왕과 함께 말을 나누고 있을 때에 예언자 나단이 들어왔다. 그러자 신하들이 "예언자 나단이 드십니다" 하고 왕에게 알렸다. 그는 왕 앞에 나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크게 절하였다. 나단이 말하였다. "임금님께 여쭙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어서 임금님의 뒤를 이어 임금의 자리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도니야가 오늘 내려가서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모든 왕자와 군사령관과 아비아달 제사장을 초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고는 "아도니야 임금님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임금님의 종인 저와 사독 제사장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임금님의 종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임금님께서 하신 일이면 임금님의 뒤를 이어서 임금의 자리에 앉을 사람이 누구인지를 임금님의 종인 저에게만은 알려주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에 다윗 왕이 대답하였다. "밧세바를 이리로 부르시오." 밧세바가 들어와서 왕 앞에 서니 왕은 이렇게 맹세하였다. "나를 모든 재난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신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내가 전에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두고 분명히 그대에게 맹세하기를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임금이 될 것이며 그가 나를 이어서 임금의 자리에 앉을 것이다 하였으니 이 일을 오늘 그대로 이행하겠소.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크게 절하며 "임금님, 다윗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하고 말하였다. 자, 이것이 이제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솔로몬이 어떻게 왕위를 계승하게 되었는가 하는 건데요. 원래 이스라엘의 전통의 왕을 정하는 건 누구라고 그랬죠? 예언자라고 그랬죠. 예. 그러면은 여기 지금 나단이 가서 임금님 전에 왕을 지금 아도니야가 이미 왕이 됐어요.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지지자 요압이라든가 뭐 아비아달 제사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합세해서 아도니야가 왕이 됐다 막 이렇게 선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에 반대하는 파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독이라든가 나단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반대하고, 이렇게 왕위를 이미 계승을 했는데 그게 임금님이 그렇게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다윗에게 물어보잖아요. 사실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죠. 나단이 예언자면 예언자가 지정을 하면 되는 건데 자기가 그 권리를 다윗에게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정하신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윗이 그때야 이제 솔로몬을 지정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나단이 어용 예언자가 된 거죠, 여기서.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는 대개 이제 사울이라든가 다윗까지도 지파의 수장들, 각 지파의 장로들이 모여서 조약이나 협정을 맺으면서 누가 왕이 됐다 이렇게 하고 추대를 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이제까지는. 그런데 솔로몬은 누가 와서 추대를 해서 왕을 세웠다 그런 말이 없어요. 그냥 다윗이 지정해서 왕이 된 거죠. 지금까지 내려오던 그런 전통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우리가 나기드라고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나기드라는 말은 뭐냐 하면은 군사적인 지도자, 총사령관이라고 그랬죠. 카리스마적인 군사 지도자를 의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임명한 지도자다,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야훼의 뜻이 아니고 다윗의 뜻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기드는 이제 야훼의 선택이 아닌 왕의 선택으로 세워진 지도자가 됩니다. 이런 현상은 유다뿐만 아니고 북이스라엘에서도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 무능한 아들 이스보셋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됐죠. 솔로몬 편에 섰던 이들은 호위병과 용병들이었습니다. 그 다윗의 사병들, 외국 군인들 중심으로 된 사병들이라고 그랬죠. 이 사람들이 다윗이 왕위 계승자를 선언한 것은 이미 아도니야가 독자적으로 왕위 승계를 선언한 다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는 다윗의 지명을 받은 솔로몬에게 돌아갑니다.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 한 사람들을 숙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전부 제거하고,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죠. 왕위 계승은 단지 누가 왕이 되느냐 하는 문제를 넘어서서 야훼 신앙을 따르느냐, 그들이 배격했던 근동의 절대 왕조를 따르느냐 하는 갈림길의 선택입니다. 당시 민중에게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 선택이었고 어쩌면 솔로몬이라는 최악의 선택으로 이어진 것에 대해서 많은 민중들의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중차대한 민중의 불만을 축복의 아들 솔로몬의 출생으로 전환시킵니다. 그래서 민중들이 왜 해필 밧세바의 아들이냐 하는 의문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그거를 왕조사가 확 뒤바꾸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봤죠. 이미 첫째 아들 아기는 죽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 아래서 지금 솔로몬이 태어난 거다. 이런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왕조가 세습제로 확립되고 확고한 절대 왕조가 성립됨으로 인해서 야훼 신앙은 상실되어져 갑니다. 이스라엘 평등 공동체의 정신을 지켜가는 게 야훼 신앙이잖아요. 근데 그 야훼 신앙은 이제 점차적으로 왕정의 돈과 권력 밑에 소멸되어 가는 과정을 겪는 거죠. 통일왕국 시대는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화려한 전성기였습니다. 그러나 풍요는 초기 평등사회의 정신과 야훼 신앙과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풍요의 대가로 자신들의 뿌리를 잃어버립니다. 사울 왕권이 초기 평등사회의 신앙 전통에 따라서 제한된 왕권의 개념을 지키고자 노력했다면 다윗과 솔로몬은 고대 근동의 절대 군주제도를 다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절대 군주제도에 기반하게 되는 거죠. 다윗은 정복 전쟁을 통해서 왕실이 필요한 물자를 조달했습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은 조세를 통해서 조달을 했습니다. 이 왕정이 이렇게 절대 권력을 가지려면 막강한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그 예산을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정복 전쟁을 통해서 계속 전쟁함으로써 조달을 했지만, 이스라엘이 정복할 수 있는 나라가 제한돼 있잖아요. 그, 그 근동에서. 그러니까는 솔로몬은 조세를 통해서 사람들의 세금을 거둬들이는 방법으로 필요한 자원을 동원하게 됩니다. 조세는 궁중과 군대의 양털 등 현물과 천연 자원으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본래 이스라엘은 이렇게 실물, 실제 물건을 드리는 조세였단 말이죠. 그래서 조세가 현물로만 유지된다면 거대한 착취나 빈부격차는 생기지 않습니다. 실물을 어디까지 받, 받겠어요? 뭐 그거 다 상하고 쌓아놓고 쟁여놔봤자 소용이 없죠. 그러니까 필요한 만큼만 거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대규모 정치 조직은 도시라는 토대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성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이라는 수도가 건설되고 도시가 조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효율적인 행정 집행을 위해서 전국에 도시가 건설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건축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업과 상업에 기반한 생활 방식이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업으로 점차적으로 자기 땅에서 농사 짓던 그런 그 경제가 이제 그 상업 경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가 도입될까요? 화폐가 도입되죠. 그래서 이때부터 솔로몬 때부터 상품 교환을 위한 화폐 경제가 도입됩니다. 그리고 화폐는 많이 쌓아놓을 수 있잖아요. 실물은 한계가 있지만 썩지만 화폐는 많이 쌓아놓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세금을 많이 거두어들이게 되고 빈부격차가 점점 세집니다. 이 화폐가 없을 때는 빈부격차가 별로 필요 없어요. 그냥 다 자기 먹을 만큼만 먹는 거니까 그렇게 많은 거를 소유할 필요도 없거든요. 근데 이 화폐 경제가 되면서 빈부격차가 나타나고 많은 부의 편재, 더 강력한 왕권, 뭐 이런 착취 이런 것들이 가중됩니다. 이게 사실은 화폐가 원흉이에요. 경제에 화폐가 도입되면서 굉장한 착취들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 고고학 발굴을 해보면은 사울 때까지만 해도 하더라도 왕정 안에서 쓰던 집기와 이스라엘 집, 평범한 집에서 쓰던 집기들이 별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 때가 되면은 왕정 안에서는 이제 굉장히 화려한 그릇들, 뭐 이렇게 치장하고 금그릇, 은그릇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경제적인 착취가 가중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솔로몬의 통치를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방대하고 체계적인 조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런 효율적인 조세 제도를 위해서 그는 이스라엘 전역을 열두 지구로 나누어서 각 지구에 걸쳐서 왕실에 한 달 동안 물자를 공급할 책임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지파라는 체제, 사실은 엄밀하게 이게 열두 지파 체제가 이루어진 거는 조세를 위한 다윗 솔로몬 때에 한 달씩 왕실 살림을 책임져라 하는 의미에서 이 열두 부족 체제가 확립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국가의 재편은 사실상 지파 조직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그 지파 조직이라는 건 옛 부족 공동체의 평등 사회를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종말, 물 건너간 거죠. 각 지파들의 독립성은 끝이 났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부족 동맹체로 중앙 정부의 권위나 정치적 의무를 배제하고 평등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러나 중앙 집권화가 이루어지면서 무거운 세금과 징병 의무를 다시 짊어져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 지배 아래서 행정지역들이 나눠지게 됩니다. 솔로몬 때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사람들마저도 부역 노동자로 국가 건축 사업에 동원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이전에는 강제 노역이라는 건 없어요, 이스라엘 제도에. 그리고 만약에 외적이 들어오면은 일하던 사람들이 민병대를 조직해서 물리치는 그런 조직이었지, 강제로 뭐 군역을 한다든가 군대 상비 조직을 만든다든가 또는 뭐 국가 건설 사업에 동원한다든가 이런 일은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솔로몬은 아까 수많은 도시들을 건축했다고 그랬잖아요. 도시를 건축하는 거는 이제 여러 성읍들을 건축하면서 솔로몬이 병거성, 마병성, 국고성 이런 것들을 건축합니다. 말들을 보관하는 그런 성이죠. 그리고 병거를 훈련하고 유지하는 성, 국고를 충당하는 성, 뭐 이런 것들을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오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강제 노역군을 동원할 수밖에 없었던 까닭은 주의 성전과 자기 궁전과 밀로궁과 예루살렘 성벽을 쌓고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의 성을 재건하는 데 필요하였기 때문이다. 솔로몬은 강제 노역군을 동원해서 낮은 지대에 있는 벳호론을 재건했다. 또 바알랏과 유대 광야에 있는 다드몰을 세웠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기에게 속한 모든 양곡 저장 성읍들과 병거 주둔 성읍들과 기병 주둔 성읍들을 세웠다. 그래서 솔로몬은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 안에 그가 계획한 것을 다 만들었다. 이렇게 왕이 강제 노역을 강요하는 것은 명백하게 권력남용 행위였습니다. 그 전에는 없던 그런 노역이 솔로몬 때 이제 살아나게 된 거죠. 평등한 관계였던 이스라엘 부족 사람들은 이제 한 통치자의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신하로 전락했습니다. 왕이나 나나 그냥 평등하게 제 땅 붙여먹고 살던 그런 게 이제 이스라엘 평등사회. 그래서 그 땅을 잊어버리지 말자 하는 게 야훼 신앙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왕이 있고 국민들은 전부 그 신하가 됩니다. 복종해야 되는 신하가 된 거죠. 이런 불만은 북왕국 주민들에게 특히 높았습니다. 북왕국 주민들은 부역 감독을 맡은, 그래서 이런 각 지파별로 사람들을 동원해서 부역을 시키니까, 강제 부역을 시키니까 감독관을 세울 거 아니에요? 근데 북왕국의 감독관이었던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왕국 주민들이 왜 이런 강제 노역을 하느냐라고 불만을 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을 주동자로 해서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반란은 곧 진압되었고 여로보암은 이집트로 도피하게 됩니다. 피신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여로보암이 다시 귀환하죠. 귀환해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솔로몬이 자기 후계자로 지, 지명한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솔로몬의 아들이 이제 왕이 됐는데, 이집트로 피신해 갔던 여로보암이 솔로몬이 죽다 돌아와서 북왕국 열한 지파하고 같이 결합을 해서 르호보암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남북왕조가 또 갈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만을 많이 이제 솔로몬이 지명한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는 거고, 북왕국 지파들은 부역에 대한 불만을 가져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이집트의 피신에 다시 돌아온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북쪽 열한 지파는 이스라엘을 건국하고 남쪽 그 유다 지파 중심으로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북 왕조로 다시 갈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